부탁 하나 하자. 우리 영철씨 좀 돌려줘. 어? 우리 그래도 예전에 제일 친한 친구 아니었냐? 어?
친구? 친구래. 꿀어. 네가 무릎 꿇고 사정하면. 야, 정말 재밌다. 그래도 진짜 꿀이야. 그런데 어떡하니? 난 모르는 일이고. 야, 차비나 해라.
그날 밤 술에 만취해 집에 돌아온 김준만. 그런데 그를 데려다 준 건 바로 이창영이었습니다. 모든 걸 잊고 다시 우정을 회복하기로 한 걸까요?
우리 집을 떠나보네. 아유, 놀다가 놀다가.
이가 왜 이렇게 취했지? 감사합니다. 근데 운전하셨어요? 술 드신 것 같은데.
하하, 저는 음주운전 안 합니다. 운전기사가 따로 있거든요.
아, 네. 근데 제가 처음 뵙는 분인 것 같아요.
아, 네. 중고등학교 동창입니다. 제가 그동안 해외에 나가 있느라 결혼식도 못 갔네요.
어머, 사업하시나 봐요.
사업은 무슨요. 그냥 건물 몇 개 세 받아서 삽니다.
힘드셨죠? 차 한잔 하고 가세요. 제가 금방 가지고 올게요.
예.
잠시만요.
이게 웬일일까요? 술에 취해 잠든 김준만이 방심한 사이 남이 떡이 커 보인다고 이창영의 눈에 친구의 아내가 들어옵니다. 이러다 정말 큰일 나는 거 아닐까요? 그리고 얼마 후
뭐 하는데 전화를 안 받아. 여보!
어, 여보.
뭐 하는 거야? 전화도 안 받고.
어, 어, 깜빡.
나와.
어?
뭔가 이상한 낌새를 느낀 김준만. 그런데 아내를 오해한 걸까요? 아니, 이런 이런.
야.
지금 왔어?
아, 이씨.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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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문제야. 아, 야, 여기 안 돼.
친구 아내가 불륜을 저지른 걸 눈앞에서 목격한 김준만. 이미 없었던 일로 돌이키기엔 너무 늦었습니다. 용서를 빌 줄 알았던 아내의 선택은 남편 김준만이 아니라 돈 많은 남자 이창영이었습니다. 그렇게 두 번에 걸쳐 사랑하는 여자를 빼앗긴 김준만.
먹긴 놈이 성낸다고 집사람이 이혼을 하자고 하더군요. 그 놈이랑 산다고.
아니, 그럼 그때부터 사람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아니요. 그냥 다 잊고 그냥 살려고 했어요. 아, 근데 어느 날 이 불쾌하고 기분 나쁜 녀석이 또 내 인생에 끼어들고 있잖아요.
김준만의 인생을 또다시 흔든 그 사건은 얼마 전 일어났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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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운 것은 내가 할 테니까 아내들아 일 보세요.
네, <laughs> 고마워요.
이혼 후 이십여 년이 지나 환갑이 넘은 나이, 김준만의 마음에 또다시 한 여자가 들어왔습니다. 바로 식당 사장인 영주 씨였습니다. 소박하지만 따뜻하고 생활력 강한 그녀의 모습은 얼어붙은 준만 씨의 마음을 녹였습니다.
오늘 카드까지 하면 삼백사십오만.
네. 아, 목도 안 좋은데 매출이 어마어마하네요.
이거 준만 씨 품위 유지.
음, 빵 사 먹을게요. 응, 아, 저 애들 기다릴 텐데 얼른 들어가 봐요.
아이, 애들 아빠가 데려갔어요.
응?
제 팔자가 다 그렇죠 뭐.
팔자야 다 고쳐가면서 사는 거예요.
영주 씨는 남편과 별거 중이었는데요. 김준만은 그녀라면 절대 자신을 배신하지 않을 거라 믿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김준만은 영주 씨와 함께할 미래를 꿈꾸며 한껏 부풀어 있었는데요. 그런데
설렁탕으로 먹읍시다.
보세요.
식당에 찾아온 한 손님을 본 김준만의 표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다시는 만나고 싶지 않았던 한 사람, 이창영이 또다시 나타난 것입니다.
야, 이게 누구냐? 김준만 살아있었네. 설렁탕.
두 사람 사이에 소식이 끊어진 지 이십오 년이 넘어가고 있었습니다. 황혼의 나이에 접어든 는 자기 인생의 마지막 사랑이라고 생각한 상대방을 만나서 재혼을 꿈꾸게 되는데요. 바로 그때 무슨 악연인지 저도 다시 만나게 됩니다. 로선 반갑지 않았을 텐데요. 그리고 거짓말처럼 어처구니 없는 일이 생긴 겁니다.
세상에 많고 많은 식당 중에 왜 하필 이곳에 나타난 걸까요?
뭐해요? 주민 들어와요.
아, 예, 알았어요.
이창영의 시선은 김준만에게 과거의 악몽을 또다시 떠오르게 했습니다.
쳐다보지 마라. 그걸 확 뽑아버린다.
왜? 내가 또 뺏을까 봐? 둘이 연애하냐?
김준만에게 이창영은 재앙이었습니다.
실컷 처먹고 다시 오지 마라. 내가 오늘은 영주 씨 때문에 참는다.
모든 걸 가졌으면서도 늘 김준만이 지닌 단 하나를 탐냈던 이창영. 이번에도 김준만의 사랑에 눈독을 들이는 걸까요? 과거의 트라우마 때문일까요? 김준만은 또다시 불안해졌습니다. 더구나 그의 눈에 비친 이창영은 여전히 부자였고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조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김준만은 영주씨 역시 그런 이창영의 조건에 혹하여 마음이 변할까 노심초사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얼마 후 김준만에게 뜻밖의 일이 생겼습니다. 무슨 일일까요? 한 통의 문자 메시지에 몹시 놀라는 김준만. 그가 그 길로 찾아간 곳은 바로 영주씨가 운영하는 식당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예고도 없이 문을 닫아건 식당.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당분간 보기 힘들 것 같아요. 연락하지 마세요.
아니, 영주씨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걸까요?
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사서함으로 연결.
그 순간 김준만이 떠올린 단 한 사람.
정말 이번에도 이창영이 때문에 사달이 난 걸까요? 의심을 지울 수 없었던 김준만이 수소문 끝에 이창영이가 있는 곳을 알아냈습니다.
아, 넌 아이, 여전히 잘 사는구나. 어?
야, 이게 몇 평이나 된다고. 보지 말자며 왜 왔냐?
어, 부탁 하나 하자. 우리 영주 씨 좀 돌려줘. 어? 우리 그래도 예전에 제일 친한 친구 아니었냐? 어?
친구? 친구래. 꿀어. 네가 무릎 꿇고 사정하면. 야, 정말 재밌다. 그래도 진짜 꿈이야. 그런데 어떡하니? 난 모르는 일이고. 야, 차비나 해라.
자존심을 굽혀가며 사정해봤지만 김준만을 철저히 짓밟은 이창영. 결국 김준만은 이창영을 죽이기로 결심합니다.
야, 김준만, 너 날 죽이려고 그랬다며? 이 같은 자식!
야, 이 새끼야, 너 건물 주면 다야? 너 그날 건물 행사만 없었어도 애한테 죽었어, 이 새끼야.
아유, 진짜 왜들 이러세요, 진짜. 이게. 그리고 이창현 씨 그 건물주 아니에요.
아니, 이창영이가 건물주가 아니라니 이건 또 무슨 얘기일까요?
야, 이 살 처먹으면 자식 정신 차려야지. 어디서 행패야?
여기 건물주 맞아요?
너무 젊을 때 사진이라. 잠깐만요. 이분 여기 건물에 있는 사우나에 자주 오시는 손님이에요.
손님이요?
김준만은 이창영이가 아직 큰 부자일 거라고 오해를 한 것입니다.
사실 씨는 그 건물의 주인이 아니라 건물 사우나에 자주 오는 손님일 뿐이었습니다. 씨가 돈을 미끼로 씨를 유혹했다고 생각한 는 씨를 만나기 위해 문제의 장소로 찾아가 담판을 지으려고 한 건데요. 브이아이피 행사 때문에 입구에서 저지를 당해 계획이 실패하게 된 거죠. 하지만 이 사건에는 더 큰 반전이 남아있었습니다.
아, 이제 그만들 좀 하세요, 좀.
아, 야, 김준만, 내가 언제 그 건물 내 거라고 그랬냐? 왜 엉뚱한데 행패 부리고 그래, 이 자식아!
아, 시끄러! 다 집어치고 지금 영주 씨 어딨어?
영주 같은 소리 하고 자빠졌네. 아유, 정말.
뭐야 이거?
영주 씨?
그때 걸려온 영주 씨의 전화.
영주 씨, 지금 어디에요?
준만 씨, 미안해요. 나 남편이랑 다시 합치기로 했어요. 잘 살아요.
생각지 못했던 일이었습니다. 이 일을 이제 어쩌면 좋을까요?
김준만! 여자는 말이야, 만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키는 게 중요한 거야. 너 나한테 그렇게 당하고도 아직도 그걸 모르니?
김준만이 용기를 냈던 마지막 사랑도 그에게 잔인한 상처를 남기고 말았습니다. 과거에 얽매여 물불 가리지 않고 친구를 살해할 계획까지 세웠던 김준만. 경찰은 김준만이 실제 위해를 입힐 의도가 다분했다고 판단해 그를 불구속 입건했습니다.